네, 인사드릴게요. 둘, 셋, 반해버렸어. 안녕하세요, 라붐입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앞으로 정면 오 초 진행을 할 거고요. 네, 자, 그리고 어, 나중에 오른쪽, 왼쪽 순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곡 Blossom에는 과연 어떤 곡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지 자세한 이야기 잠시 후에 들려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오른쪽으로도 오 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타이틀곡 KISS KISS는 이제 잠시 후에 곧 공개가 될 텐데요. 일단 노래가 너무 좋다는 말씀 미리 스포로 드리고 싶어요. 자, 다음 왼쪽 마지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즈 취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또 오랜만에 쇼케이스 하는 거니까 뭐 포즈 좀 다양하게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서 계속 쭉 한번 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정면부터 포즈 가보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네. 자, 자연스럽고 우리 멤버들 편안하게 하시고 싶은 포즈, 최대한 예쁜 사진이 많이 담길 수 있도록, 네. 자, 멋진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도 한번 가볼까요? 자, 오른쪽 바라보시고요. 포즈 오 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자, 마지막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자, 우리 멤버들 공식 포토타임 진행 중인데 단체 사진 촬영 요 정도로 마무리할까요? 아니면 조금 더 해볼까요? 저 하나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번에 약간 여신 컨셉으로 오셨으니까 하나 둘 셋 하면 내가 여신이다를 최대한 조금 뽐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신의 컨셉을 보여드립니다. 정면부터 하나 둘 셋 포즈 취해주세요. 아, 다 준비해 오셨네요. <laughs> 이렇게. 네. 제가 즉흥적으로 부탁드림에도 불구하고 아주 완벽한 표정과 포즈로 함께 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 초 정면으로 가고요. 네. 자, 오른쪽으로도 가보겠습니다. 여신 라붐 만나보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마지막 왼쪽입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고하셨습니다. 자, 네 분이 함께한 포토타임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이제 개별 포토 우리 소연 씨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멤버들 잠깐 무대 옆에서 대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연 씨의 개별 사진 촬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포즈 만나봅니다. 자, 우리 소연 씨 팀의 리더이자 메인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소개해드린 것처럼 자기 전에 듣고 싶은 목소리의 소유자이자 어, 그리고 우리 멤버들에게는 기대고 싶은 사랑하는 어, 우리 언니로 또 많은 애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우리 소연 씨의 좌우명은 제가 최근에 봤는데요. 자연스럽게 살자라고 하셨더라고요. 오늘 포토타임 최대한 자연스럽게 찍자 부탁드립니다. 자, 아주 예쁜 사진들 많이 남겨주실 수 있도록 네, 마음껏 포즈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네.
자, 마지막으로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실까요? 네, 왼쪽 오 초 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팀의 맏언니 우리 소연 양이었습니다. 인사드리고 대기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멤버 우리 솔빈 씨 만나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개별 사진 촬영의 두 번째 순서는 우리 솔빈 씨입니다. 정면으로 자신감 있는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자, 팀에서 래퍼와 비주얼을 맡고 있는 우리 솔빈 씨입니다. 자, 열정으로 가득 차 있는 팀의 막내이지만 진지하면서도 또 유머를 겸비한 캐릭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노래면 노래, 그리고 춤, 연기, 작사, 예능까지 다양한 재능을 가지고 있는 우리 솔빈 씨의 오늘 예쁜 사진 많이 많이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아까 리허설 할 때 하셨던 포즈도 좀 너무 좋았던 것 같은데 그거 한번 씩씩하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자, 보너스 포즈 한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갑니다. 너무 멋집니다. 네, 우리 솔빈 씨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인사드리고 네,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세 번째 멤버 우리 진예 씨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지엔이 아니라 본명, 네, 진예라는 또 활동명을 이제 많은 분들께 더 많이 알려야겠죠. 네, 배진예 양 이제 포즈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입니다. 하나, 둘, 셋. 자, 팀에서 메인 보컬과 메인 댄서와 그리고 서브 보컬을 맡고 있는 우리 진예 씨입니다. 장래희망으로 최강 슈퍼스타를 꿈꾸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자, 빨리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네. 자, 타인의 감정을 잘 읽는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계신 멤버이고요. 그리고 자기 관리에 굉장히 철저한 멤버입니다. 오늘도 너무나 예쁜 모습으로 함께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우리 진예 씨를 보시고 승무원상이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자, 오늘도 fresh한 느낌으로 사진 촬영 함께 해주고 계시고요. 자, 오른쪽 기자님들 많이 카메라 들고 계시는데 오른쪽 삼 초, 왼쪽 삼 초 가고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마지막 왼쪽 삼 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진예 씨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라붐의 마지막 개별 포토타임을 함께 하실 멤버 우리 혜인 씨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어서 오시고요. 정면부터 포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자, 우리 혜인 씨 서브 보컬과 리드 댄서를 맡고 있습니다. 자, 이분은 정말 흥이 많고 끼도 많은 끼쟁이 우리 혜인 씨인데요. 팬 서비스를 가장 잘하는 멤버로도 우리 팬들에게 정평이 나 있습니다. 자, 큐티 섹시한 매력은 또 더더군다나 뺄 수가 없겠죠. 정말 저는 혜인 씨가 윙크하는 모습 너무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보너스로 윙크하는 모습도 좀 많이 네, 사진에 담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자, 우리 혜인 씨도 오른쪽 삼 초, 왼쪽 삼 초 갈게요. 자, 오른쪽 삼 초로 더 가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왼쪽으로 마지막 삼 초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름처럼 Blossom이고요.
네.
라붐 네 명이 다시 꽃처럼 피어난다, 이런 느낌을 담은 자켓이었습니다. 네.
어, 저는 청초함 속의 몽환미를 표현을 해보사, 해보았습니다.
청초함 속에 몽, 몽환미.
청초함 속의 몽환미. 어, 제가 말하면서도 약간 민망하긴 한데요. 그래도 어, 청초함 속 몽환미를 표현하려고 했습니다.
네네네. 충분합니다. 완벽합니다. 청초함 속 몽환미를 우리 소연 씨는 표현하셨고요. 설빈 씨는요?
저는 도발적 고혹미를 보여드리려고 했습니다.
와, 뿌이뿌이뿌이.
와, 도발적 고혹미. 어, 이제 막내로서 굉장히 또 과감한 시도를 어, 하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좋습니다. 자, 진예 씨는요?
어, 저는 활짝 피어난 빨간 장미를 표현해 보았습니다.
아, 활짝 피어난 빨간 장미.
<laughs> 빨간 장미. 네.
왜 인간 장미 빼시죠? <laughs> 인간 장미시잖아요.
아, 빨간 장미가 아니라 인간 장미.
아, 네네.
네.
아, 인간 장미를 표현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라고 얘기하셨고요.
네, 네.
자, 마지막 우리 혜인 씨.
네, 저는 핑크빛 첫사랑 비주얼을 담은 청초함을 표현하려고 노력을 정말 많이 했는데 오.
네. 어,
나타나셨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첫,
어, 우선 이번 앨범은요, 전곡이 저희 멤버들이 작사, 작곡에 참여를 해서 더 특별한 곡이고요.
음, 네네.
어, 뭔가 대중분들에게 되게 친숙하고 친근한 멜로디를 들려드리고자 되게 많이 노력을 했고, 가사에도 되게, 어, 들었을 때 편하고 되게 좋은 노랫말을 들려드리도록 노력했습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또 가,
네, 키스키스는요, 멤버들이 음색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그 음색의 하모니를 잘 어우를 수 있도록 만든 곡이고요.
맞아요.
그리고 어, 베이스 기타와 좀 세련된 스트링 그런 어, 음, 악기들 위주로 담았고 어, 흩어지는 꽃잎처럼 사뿐히 한여름의 소나기처럼 어, 그런 열정 강렬하게 사랑을 표현한 러브레터 같은 곡입니다.
네. 아, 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 시?
네, 이번에 포인트 안무는요, 이제 손가락으로 꽃이 활짝 핀 느낌을 표현해 주신 다음에 ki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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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렇게 마주쳐 주시면 되거든요.
네. 어.
정말 간단하죠?
네네.
둘, 셋. 살며시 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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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 나에게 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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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스.
아.
어, 우선은 음, 얻고 싶은 성과라든지 목표, 궁극적인 목표를 생각했을 때 어, 저는 노래로 되게 하루를 치유하기도 하고 신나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 라붐이 대중분들에게 그런, 어, 치유해주고 위로해주고 좋은 노래를 들려주는 가수로 자리 잡았으면 좋겠고요.
네네.
노래를 잘 만들었으니까 많은 사랑을 받는 게 목표인 것 같아요.
네.
네, 상상 더하기만큼 네, 많은 사랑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허, 아,
저희 팀의 궁극적인 목표는 정말 어, 솔빈이가 말했듯이 가수는 정말 노래를 들려주는 직업이잖아요.
네.
노래를 들려주고 무대로서 사람들을 치유해주는 그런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네.
정말 그거는 행운이거든요. 아무나 할 수 없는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저희 노래를 마-, 들으시는 많은 분들께서 위로를 받고 공감을 하시고 그렇게 하-, 된다면 정말 그것만큼 좋은 일은 없다고 생각해요.
그렇습니다.
네, 지금까지 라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